자, 여러분 홍진경 채널이 있어요. 그 연예인 홍진경님 그 채널, 예, 홍진경 공부왕 뭐 찐천재 홍진경 채널, 여기에 지금 우리 이재명 후보님, 안철수, 그 다음에 윤석열도 나왔어요. 홍진경 TV, 예, 홍진경. 이게 제목이 공부왕 찐천재 홍진경. 근데 이게 구독자 수가 지금 100만 명이 넘더라고요. 여기 보니까 107만 명. 여기 윤석열 수학, 안철수 수학. 여기 좀 공부왕 뭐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면 3명의 선생님, 이재명 후보님, 지금 나왔나요? 예. 자, 지금 현재 윤석열이 떠 있고 안철수가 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거 왜 이렇게 시끌시끌한지 몰랐어요, 처음에. 뭐가 문제가 됐지? 왜 여기 이 저 유튜브에 홍진경 채널 나와가지고 윤석열이 무슨 얘기를 했길래 이렇게 시끌시끌하지 보니까, 아, 이것도 지금 홍진경 채널이 나라를 구했다, 뭐 이런 얘기가 지금 옛날 그 3%가 나라를 살렸다, 뭐 삼나고 3% TV가 나라를 구했다. 이것도 그 비슷한 거예요, 여러분. 윤석열이 나와가지고 여기 나가서 이게 이제 윤석열 그 홍진경 TV 그 장면입니다. 교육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해요. 예, 홍진경, 여러분 홍진경 그 연예인 출신이잖아. 이분 왼쪽에 고등학교 교육은 다양성을 키워줘야 된다. 그러면서 일자리는 나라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개인들이 만드는 거다. 국가가 하는 게 아니다. 그러고 고등학교부터 나누재요. 고등학교부터. 학교들을 좀 나눠야 되는데 기술고등학교, 예술고등학교, 과학고등학교. 예, 고등학교부터는 나눠야 된다. 나 저게 무슨 말인가 그랬어. 어? 여러분, 고등학교가 나눠야 됩니까? 응? 학교가 지금 고등학교가 예술고등학교가 없어요? 나 이 진짜 고등학교부터 나누자. 고등학교가 갈 때는 학교를 좀 나눠서 가자. 기술고등학교, 예술고등학교, 과학고등학교 나눠야 된다. <laughs> 아니, 나눠져 있지 않나요? 응? 난 지금 저게 무슨 얘기인가 그랬더니 나눠야 된대요. 다양성을 키워줘야 된대. 다양성을 키워주기 위해서 고등학교를 나누자.
국가는 일자리를 창출하는 게 아니랍니다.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거는 개인과 기업이 하는 거지 국가가 하는 게 아니래요. 그리고 중학교까지 그냥 다녀도 고등학교 때부터는, 고등학교 갈 때는 학교를 좀 나눠야 된다. 기술고등학교, 예술고등학교, 과학고등학교. 예, 고등학교부터 나누자. 여러분, 나눠져 있지 않나요? 아니, 과학고등학교 있지 않아요? 서울과학기술고등학교, 경기과학고등학교, 근데 예술고등학교, 응? 아니, 나눠져 있지 않아요? 서울예고, 서울예고. 근데 분당에 있는 게 뭐야? 뭐지? 각 지역별로 예술고등학교도 있는 선화예고, 아니, 그리고 공고가 없나? 기술 공고 없어요? 아니, 이게 진짜 이게 국민들이 알고 있는 일반 상식조차도 상식조차 모르는 거 아니에요? 옛날에 뭐 취업을 위해서 어플리케이션, 취업을 위한 어플리케이션이 여러분들 대학교 1, 2학년 여러분들 대학교 졸업할 때쯤 되면 나올 거야 했는데 그 얘기하고 지금 똑같은 얘기 아닙니까, 여러분? 다 있잖아. 근데 뭘 나누기는. 벌써 나뉘어 있는데. 와, 참 대단합니다, 여러분. 응? 아니, 고등학교를 나눠야 된대. 이게 그거예요. 오늘 이야기. 오늘은 윤석열 쌤. 응? 아니, 어디 냉동돼 있다가 대선 깨어나왔어요? 응? 응? 어제 알코올성 치매가 왔나? 알코올성 치매가 왔어요? 여러분, 이거 지금 들어가서 보니까 막 댓글이 엄청나게 달렸어, 지금. 분야별로 학교를 나눈다니 세계적으로도 누구도 생각 못한 것을 공약하셨네요. 아, 진짜 천재입니다, 우리 <laughs> 윤석열. 미래에는 구직 앱이랑 과학고, 기술고, 예술고 만들어주세요. <laughs> 과학고, 예고, 예고 등 다양한 고등학교 생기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은 아이디어네요. 응? 과학고등학교, 기술고등학교 이거 진짜 기발한데요. 진짜 꼭 필요해요. 이 아무 지식이 없이 검사까지 올라온 거 보니 찐 천재가 맞네요. 역시 윤석열. 소문 듣고 왔습니다. 홍진경 씨 당신 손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려있답니다. 과학고 예고 꼭 만들어 주십시오. 이거 히트네요. 어디 냉동인간, 냉동인간? 또 한 건 하셨네.
우리 윤석열이 대통령 되면 스마트폰으로 택시를 부르고 구인도 하고 예고 항공고등학교 분야별로 학교가 나눠진답니다. 어떻게 이런 시대를 앞서가는 생각을 이런 시대를 앞서가는 생각을 하는지. 대통령 윤카 화이팅. 이제 홍진경이 나라를 구할 차례인가. 여러분, 윤석열 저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현실을 전혀 몰라요. 응? 네, 모릅니다. 지금 벌써 다 있는 거를 이제 나눠야 된다. 내가 대통령 되면 나누겠다. 뭘 나눠져 있는 걸 또 나눠. 여러분. 저런 일반인들 상식하고는 많이 동떨어진 저런 지식밖에 없는 사람이 지금 이거 완전히 망언입니다. 망언. 응? 지금 체육고등학교도 있어요. 어? 최고도 따로 있어. 어? 그 다음에 해사고등학교도 있다. 해사고등학교. 응? 참나. 응? 자동차 고등학교 있어. 애니메이션 고등학교도 있어. 어? 애니메이션 고등학교도 있습니다. 뭘 나누기 다 나눠져 있는데. 와, 참. 여러분, 이거는요. 어? 이거는 지금 홍보, 여러분들이 막 알려야 돼, 이런 거를. 윤석열이 제 완전히 지금, 어? 지금 현실을 전혀 모른다. 여러분들이 얘기를 해줘야 됩니다.